머니랩.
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할 수 있어. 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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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 나와, 각 나와.
아, 사진을 왜 이렇게 못 찍어?
아니, 그럼 사진관에서 찍으시던가.
아, 사진관이 사라지고 있다잖아.
사진관이 왜 사라져? 어? 그럼 어디 가서 찍어?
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599 대표이자 포토그래퍼 이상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59의 포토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는 최원석이라고 합니다.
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어느 정도 세팅된 촬영 공간을 일정 금액을 받고 빌려드리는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촬영 병행도 같이 하고 있고요. 네. 17살 때부터 패션 스튜디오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렌탈 스튜디오에 가게 된 경험이 되게 많았어요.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렌탈 스튜디오 사업에 관심이 많이 생겼고, 본업인 저의 사진 작업과 병행할 수 있는 스튜디오를 하는 게 목적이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문의가 들어오면 저희가 이제 저는 디렉팅 역할을 하고 이 실장님 같은 경우에 포토로 이제 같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.
음.
그래서 팀처럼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
아,
저희는 군대 인연이에요.
네,
아, 근데,
네.
그렇습니다.
제가 군대를 좀 늦게 갔다 와서 군대에서 만난 인연이죠.
아, 동기이신가요?
네.
제가 선임이었어요.
아니요, 선임.
아, 그렇군요.
예. 제가 제일 아끼는 동생이죠.
<laughs> 아,
촬영하기에 적합한 환경이다. 높은 층고, 그리고 널널한 공간, 그리고 모던한 인테리어, 좋은 채광. 이렇게 말하면 좀 자랑 같은데, 네, 그만큼 스튜디오에 애정을 많이 쏟았습니다.
네. 마음껏 자랑하는 시간이었습니다.
<laughs> 사실 스튜디오 알아볼 때 건물 한 100개는 본 것 같아요.
음,
뭐 층고도 당연히 높아야 되고, 뭐 채광도 어느 정도 들어와 줘야 되고, 뭐 저는 무난무난한 건물, 그러니까 직사각형 구조보다는 좀 특이한 그런 거를 찾고 싶어서 건물 고를 때 그거를 다 보지 않았나 싶어요.
음,
좀 꼼꼼히 봤어요. 되게 많이 봤고.
음,
CF나 뭐 드라마 촬영이나 뮤직비디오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따로 소품 미술팀에 오셔서 소품을 가져와요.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세팅할 수 있게끔만 마련을 해주고, 저희 개인적으로 이제 소품을 바꾼다 치면 뭐 이런 소품, 뭐 소파나 이런 장신구나 뭐 뭐 가벽 같은 경우나 그런 거를 저희가 뭐 한 1년에 한 번씩 바꿀까라는 생각은 지금 하고 있는 상태고요. 예, 트렌드, 어떻게 보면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도 이제 좀 아이디어를 보완해서 조금씩 추가를 하든 빼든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상의하에 이렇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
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렌탈 사업만 한다기보다 뭐 영상 작업이나 뭐 사진 작업 하면서 하면 좀 더 수입을 더 많이 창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보통 TV 광고, 뭐 뮤직비디오, 사실 쇼핑몰 촬영부터 너무 다양해서 뭐 주 고객이 어떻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. 네. TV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온더바디나 아니면 팔로우미10 방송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네. 잡지 같은 거나 TV 광고나 바이럴 광고 같은 거를 많이 보셔서 좀 참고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모아둔 돈으로는 턱없이 사실 조금 모자란 돈이어서 그 소상공인 통해서 대출 받았어요.
여기 대관비는 저희가 최소 2시간 기준으로 1시간 비용은 6만 원이고요. 그다음에 저희 섹션당 가격은 다 다른데 저희가 옥상까지 있는데 옥상 같은 경우에는 시간당 5만 원으로 하고 있습니다. 사진 찍어주는 것 같은 경우에는 컨셉에 따라서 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딱 정해진 가격은 없고요.
사실 저희가 성수기, 비성수기에 너무 천차만별이라서 좀 정확한 금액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보통 여름 앞두고 바로 직전, 뭐 겨울 앞두고 바로 직전 뭐 정도가 되겠죠. 한 시즌 빠르게. 의류 같은 거나 이런 화보를 촬영을 할 때 이제 겨울 의류를 판매하기 위해서 겨울 화보를 찍잖아요. 그럼 그 전에 이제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 보증금 관련해서 1억 정도 들었고요. 인테리어 하는데 한 8천만 원 정도 들었고, 장비 같은 거 사진 조명이나 뭐 컴퓨터, 카메라, 뭐 그 외 촬영에 필요한 장비들 구입하는데 한 2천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 부가세 포함해서 600만 원 정도? 네, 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제 대답은 해라.
어. <laughs>
렌탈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촬영에 적합한 건물을 찾고 트렌드에 맞는 인테리어가 관건인 것 같아요. 고객의 그 니즈를 빠르게 판단을 하고 인테리어에 좀 신경을 쓰실 수 있다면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창업머니 기획자 아니신가요?
안녕하세요.
지금 뭐 하세요?
저 지금 창업머니 댓글 보고 있습니다.
오, 댓글 많이 달렸네요.
네, 엄청 많이 달렸어요. 저희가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신 창업 아이템을 보고 다음 편 선정해가지고 영상 만들고 있거든요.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머니랩.